용자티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자TV의 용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조금 특이한 제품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 몰테일을 통해서 제품 구매를 하였고요. 가격은 대략 한 15만원 정도 구매를 했는데요. 어떤 제품인지 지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로 wireless 백업 카메라입니다. 백업 카메라, 바로 후방 카메라죠. 여러분들 후방 카메라를 설치할 때 보통은 내비 장착하는 곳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카메라를 설치하곤 할 텐데, 이 캠핑 트레일러나 카라반을 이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캠핑카를 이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기럭지가 길다 보니까 어려움이 많습니다. 저도 역시 마찬가지였는데 알아보다 보니 너무 비싸더라고요. 설치 비용이나 카메라 비용이라든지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직구를 통해서 이 wireless 백업 카메라를 구매를 했는데요. 일단 어떤 제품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게요. 일단 이 제품은 본인이 직접 설치를 해야 되는 단점은 있어요. 일단 어떤 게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설치가 어려운지 어떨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제 카메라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자, 한번 다 꺼내 볼게요. 요게 지금 카메라 같거든요. 네. 우와, 카메라가 되게 작아. 네, 이렇게 카메라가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뒤에 후방 쪽에 연결해 주는 부분인 것 같고요. 요거는 시거잭 부분인 것 같아요. 시거잭을 이용해서. 이건 뭐야?
연장선 아니야?
선이 되게 많다. 플러스 마이너스 선 연결해서 할 수 있게끔 선이 들어가 있고, 뭔가 되게 많아. 이거는 이제 이거 고정하는 부분인 것 같은데? 이게 자동차에 부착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방수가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설치만 잘 할 수 있으면 어려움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 산 이유가 이 카라반을 운행하면서 후방을 볼 수 없는 게 굉장히 큰 단점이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좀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설명서가 나와 있긴 한데 영문으로 표기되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어차피 그림으로 보셔도 충분히 알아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자, 일단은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어떤 식의 방향을 잡으려고 하냐면, 저는 일단 파워 뱅크 용량이 넉넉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 창문을 통해서 전원을 넣어줄 생각이에요. 아니면은 여기다 넣어도 되겠다. 근데 얘는 상시가 아니거든.
걔는 후방, 저기 차에다가 연결했을 때만 나오잖아.
얘가 상시야. 그러면 얘 캡을 떼어내 준 다음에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오케이. 그러면 이거 일단 테스트부터 한번 해봅시다. 일단 상황은 대충 봤고 꽂아보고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오나요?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이거 한번 박아볼게 바로.
그냥 차에다가 바로 박아버리는 거야.
그럼 손 대, 손바닥. 이 정도면 되니? 아니면 더 올릴까? 이게 낫지?
어.
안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뜹니다.
응.
괜찮아 여기?
어.
여기다 연결해 놨네.
선 정리도 꼼꼼히. 케이블 타이 선회자.
일단 전원은 여기 이제 상시 전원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이제 전원을 물려줬습니다. 그래서 아마 원활하게 돌아가긴 돌아갈 것 같아요.
네, 연결해.
자, 일단은 옥녀가 뒤로 가볼 겁니다. 잘 나오죠? 네, 정상 작동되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정상 작동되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거리가 좀 멀어 가지고 안 될까 염려를 많이 했는데 그래도 저희는 정상 작동 되는 것 같아요. 뭐 끊기는 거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 큰 별다른 이상은 없는데 외관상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조금 있어서 이런 것들은 차후에 좀 개선을 좀 할 예정이고요. 정상 작동되니까 집에 갈 땐 좀 편하게 갈 수 있겠네요. 예.
알고 계시는 지인분 통해서 이야기 전달을 받았는데 후방 카메라 작업이 60만원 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너무 큰 비싼 비용을 들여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저렴한 비용을 통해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장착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제가 좀 작업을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렵지 않게 좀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비싼 금액 들여가지고 뭐 5, 60만원 들여서 할 바에 조금 저렴하게 10만원, 15만원 정도면 충분히 작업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들과 더 좋은 제품들 그리고 컨텐츠들 가지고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무단히도 많이 더운데 여러분들 좀 시원한 여름 보낼 수 있도록 많은 컨텐츠들 준비해 가지고 오겠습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루사.
용자티비.